안녕하세요. 오늘도 함께하는 한글 소리 배우기 시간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초성 기역부터 히읗까지 모음 이 그리고 받침 기역은 니은, 디귿, 리을, 미음이 결합된 낱말 소리를 배워보겠습니다. 또박또박 따라 말하며 소리를 정확히 익혀볼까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요. 초성 기역, 기, 기, 윽, 기윽, 기, 긴, 기은, 기은, 긴, 깃, 기, 읒, 기읒, 깃, 길, 기을, 길을, 길, 김, 기음, 기음, 김. 초성 니은, 닉니, 응, 니응, 닉, 닌니, 은, 니은, 닌, 닌니, 은, 니은, 닛, 닐니, 을, 리을, 릴, 님니, 음, 니음, 님. 초성 디귿, 띠띠, 윽, 디윽, 딕, 딘, 디은, 디은, 딘, 띠띠, 읒, 디읒, 딧, 딜, 디을, 디을, 딜, 딘, 디음, 디음, 딤. 초성 리을, 릭리, 응, 리응, 릭, 린, 리은, 리은, 린, 린리, 읒, 리은, 릿, 릴, 리을, 리을, 릴, 림, 리, 음, 리음, 림. 초성 미음, 믹미, 응, 미응, 믹, 민미은, 미은, 민, 민미읒, 미은, 밑, 밀미을, 밀을, 밀, 민미음, 미음, 밈. 초성 비읍, 빅, 비읍, 비읍, 빅, 빈, 비은, 비은, 빈, 빛, 비읒, 비읒, 빛, 빌, 비을, 비을, 빌, 빈, 비음, 비음, 빔. 초성 시옷, 식시, 윽, 시윽, 식, 신시, 은시, 은, 신, 칫시, 읒, 시읒, 싯, 실시, 을, 실을, 실, 심시, 음, 시음, 심. 초성 이응, 익, 이윽, 이윽, 익, 인, 이은, 이은, 인, 일, 이읒, 이읒, 이, 일, 이을, 이를, 일, 임, 이음, 이음, 임. 초성 지읒, 직지, 윽, 지윽, 직, 진지, 은, 지은, 진, 짓지, 읒, 지읒, 짓, 질지, 을, 지을, 질, 짐지, 음, 지음, 짐. 초성 치읒, 칙치, 윽, 치윽, 칙, 친치, 은, 지은, 친, 치치, 읒, 치읒, 칫, 칠치, 을, 치를, 칠, 침치, 음, 치음, 침. 초성 키읔, 키키, 윽, 키윽, 킥, 킨키, 은, 키은, 킨, 킷, 키, 읒, 키읒, 킷, 킬키, 을, 키를, 킬, 킴키, 음, 키음, 킴. 초성 티읕, 틱티, 윽, 티윽, 틱, 틴, 티은, 티은, 틴, 티티, 읒, 티읒, 티, 틸티, 을, 틸, 틸, 팀티, 음, 티음, 팀. 초성 피읍, 픽, 피, 윽, 피윽, 픽, 핀, 피은, 피은, 핀, 핏, 피, 읒, 피읒, 핏, 필, 피, 을, 필, 필, 핌, 피, 음, 피음, 핌. 초성 히읗, 히키, 윽, 히윽, 힛, 히니, 은, 히은, 흰, 히티, 읒, 히읒, 힛, 힐히, 을, 히을, 힐, 힘히, 음, 히음, 힘. 오늘도 잘 따라 읽으셨어요. 초성 모음, 받침이 만나면 다양한 낱말 소리가 만들어진다는 걸 알게 되었죠? 읽기는 소리부터 차근차근. 다음 시간엔 받침 비읍, 시옷, 이응 조합도 함께 연습해 볼게요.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